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루루 애견스쿨의 반려견 행동심리 전문가 신영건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보통 짖음만 해도 한 4시간 강의를 하는데 오늘 40분, 주어진 시간이 40분이라 간략하게 한 4가지 정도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반려견들 많이 키우시는데 반려견이 어떤 동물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반려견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이제 맹견이나 산책 시 이렇게 무는 사고들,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하고, 그 다음 가장 많은 거, 집에서 너무 짖어갖고 옆집에서 앞집에서 어우 시끄러워 민원 들어와, 퇴근하고 왔는데 포스트잇 잔뜩 붙어 있어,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그 다음에 가장 또 많은 산책 시 예절, 산책 시 너무 짖어, 너무 울어, 누구 달려들어, 이제 요런 것들, 그런 것들이 왜 그러는지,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것을 이렇게 간략하게 오늘 강의를 하겠습니다. 다들 지금 반려견 천만 시대가 넘는데 반려견이 어떤 동물인지 잘 아세요? 모르시죠? 반려견의 이제 조상은 회색 늑대로 다들 이제 추정이 되고 있고, 한 3만 년 전서부터 같이 이제 생활하면서 반려를 하기 시작했는데, 옛날에는 다 목적견이었어요. 목양견, 집 지키는 범견, 우리 동물 지키는 거, 수레견, 이런 목적견 시대였고, 이런 목적견 시대를 쭉 지내오면서 이제 18세기부터 품종 개량을 해서 이렇게 애완견 시대가 됐습니다. 이제 집에서 키우는 이제 요크셔 테리어, 말티즈 이런 것들을 이제 애완견으로 키우면서 애완견 시대가 이렇게 돼서 왔고, 지금의 이제 현재 반려 시대가 이제 되게 됐죠. 반려 시대에는 특징이 대형견이고 소형견이고 작은 견이고 다 같이 집에서 같이 생활하면서 지내요. 지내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것들도 많은데, 반려견은 야행성 무리동물입니다. 야행성 무리동물. 여기서 야행성이란 거 모르시죠? 처음에 어린 강아지 입양했을 때, 아우 얘 새벽에 잠도 안 자고 계속 짖고, 밥 달라고 배고픈가? 밥 줘도 먹지도 않고 짖고, 얘 왜 이러지? 원래 야행성 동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이랑 살면서 점점 생활 패턴이 바뀌면서 이제 낮에 생활을 하고 밤에 잠을 자게 되는 건데, 야행성 무리동물, 이 야행성의 특징은 우리 나갈 때, 밤에 외출할 때, 아우 깜깜한데 아무도 없는데 얘 얼마나 무서울까? 불 다 켜고 테레비 켜놓고 나가시죠.
<laughs> 안 그러셔도 돼요. 얘네들은 밤에 사냥을 하고 깜깜한 밤에 사냥해서 섭식하고 하면서 진화를 해와서 눈에는 타페덤이라는 이 반사막이 있어요. 다들 보시면 밤에 깜깜한 밤에 애들 불빛 비치면 눈 파랗게 빨갛게 보이죠? 그게 이 타페덤, 이 반사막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깜깜한 밤에 집에 불 하나 안 켜 있어도 잘 보고 잘 다녀요. 그래서 불 켜놓고 나가 외출하는 게 안 좋은 것도 하나. 얘네들은 일몰 시간을 감지해요, 몸이. 아, 지금 해가 지는구나. 5시인데 해가 지는구나. 7시인데 해가 지는구나 하고 계절의 변화를 몸에서 느끼고, 아, 이제 털갈이를 해야지. 겨울 준비를 해야지. 여름 준비를 해야지. 라고 하면서 이제 이렇게 털갈이를 하는데, 지금 반려견들은 낮이고 밤이고 밤에도 전등불빛에 늘 있다 보니까 털갈이를 어떻게 해요? 1년 내내 하거나 시도 때도 없이 하거나 막 불규칙하게 해요. 얘들이 햇빛인지 아니면은 이 전등불인지 구분을 할 줄 몰라요, 얘네들은. 얘네 몸이. 그렇기 때문에 밤에 나갈 때 이렇게 불 꺼놓고 조용하게 자기 영역, 자기 집에서 편하게 쉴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야행성 동물이라는 거. 또 하나는 이제 무리동물이에요. 무리동물. 늑대, 원숭이, 강아지 다 무리동물이에요. 무리동물한테는 항상 리더가 필요해요. 자신의 리더. 근데 보통 보면은 집에서 얘가 내가 대장이야. 엄마 아빠 나 내 밑이야. 그런 이제 알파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요. 무리동물한테만 생기는 이제 알파 증후군인데, 이런 알파 증후군이 생기면 집안 짖음도 많고 여러 가지 문제 행동들이 이제 시작을 해요. 이런 무리동물이라는 거를 잘 이해하시고, 얘네들한테 가족이 얘네들이 무리예요. 무리에 아빠가 엄마가 리더야. 나는 엄마 아빠가 지켜주니까 내가 믿고, 경계 안 해도 돼. 밖에 소리 아빠가 지켜줘. 내가 안 지켜도 돼. 라는 심리적 안정, 그런 것들을 이제 심어주셔야 돼요. 심어주셔서 얘네들은 <clears throat> 야행성 무리동물이라는 거, 그거를 이제 잘 아시고, 그 다음 이제 맹견사고. 근데 맹견은 큰 강아지라 사고가 나면 <laughs> 큰 사고가 나기 때문에 이제 맹견사고들 얘기를 하는데, 사실 큰 강아지 대형견 견주분들은 미리 조심을 해요. 늘 조심을 하기 때문에 사고가 나면 큰 사고지만 사고 나는 율은 훨씬 적어요. 적고, 이 작은 아이들, 중소형견 이런 애들이 옆집 아이 물어, 뭐 옆집 할머니 물어 이래갖고 이제 교정 들어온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
많기 때문에 이 맹견을 관리한다고 입마개를 하는 거. 그 입마개는 사실 얘네들한테 어떤 물리적으로 어떤 상처를 나지 않게끔 할 수는 있지만 심리적으로는 굉장히 좀 좋지는 않아요. 입마개를 하고 다니면서 어떤 후각 활동이나 여러 가지를 못하고 여름에 더운데 혀로 체온 조절도 잘 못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스트레스 증후군이 생기기가 쉬워요. 가장 중요한 이런 강아지들 사고 막는 가장 중요한 거 교육이에요. 교육. 교육인데 보통 저도 이제 유기견, 파양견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상담도 하는 카페도 운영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유기하는 경우 요즘 특히 많은 거, 둘이 사귀다가 100일이야. 아, 100일 뭐 줄까? 너 강아지 좋아하지? 자, 강아지 선물 줘요. 1년 동안 잘 사귀었어. 그러다 헤어지는 날, 아우, 저놈만 보면 그놈 생각나. 아우, 꼴보기 싫어. 그래서 유기하는 경우, 그런 경우까지 많이 이제 생기고 있는데, 그런 것들, 그러니까 강아지를 생명이에요. 입양하기 전에 사전 준비를 해야 돼요. 우리 양육 환경이 어떤지, 아, 거실은 이만한지, 소형견이 좋을지, 대형견이 좋을지, 중형견이 좋을지, 얘한테 어떤 영역, 어떤 환경을 만들어줄지, 그리고 얘가 어떠한 동물인지, 그걸 사전에 충분히 교육을 받고 알고 양육 준비를 하고 입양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그런 거 없이 아우 이쁜데, 아우 귀여운데 한번 키워볼까 하고 무작정 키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나중에 파양하거나 아우 얘 너무 짖어 안 돼, 옆집에서 난리야, 우리 쫓겨나겠어, 그래서 이제 파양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생기는데, 요런 입양하기 전에 이런 충분히 반려견이 어떤 동물이라는 거를 이해를 많이 하시고 준비를 하신 다음에 입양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입양하신 뒤에 가장 중요한 거, 아까 강아지 무슨 동물이라고 그랬죠? 무리동물. 예, 무리동물, 야행성 무리동물. 무리동물은 사회화가 가장 중요해요. 지금 문제 행동 있다, 얘 짖는다, 뭐 한다, 문다, 다 사회성이 문제예요. 이 위탁교육 들어온 애들 중에서 문제 행동 있어 들어온 애 중에 사회성 좋은 애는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사회성, 무리동물이기 때문에. 얘네 사회화기는 언제냐? 3, 4개월령. 3, 4개월령에 자기 부모 형제견하고 서로 물어뜯고 쫓아가고 쫓고 하면서 이제 생득적 학습이라는 이 본능적 학습을 배워요. 그 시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서로 물고 뜯으면서 아 세게 물어, 물면 아프네 하고 악력 조절해서 살살 무는 이런 마우징 교육도 본능적으로 배우게 되고, 그렇게 그런 사회화기를 거쳐서 얘네들이 충분히 사회화가 돼야 돼요. 근데 그렇지 않은 애들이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이제 접종. 아, 5차 안 끝났어, 못 나가. 근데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몇 차하고 관계없이 마치고 첫 주는 항원하고 싸워요. 얘네 면역 많이 떨어져 있어요. 산책 나가지 마세요. 그 다음 2주, 3주차는 이제 항체가 막 생겨요. 그때는 멀리 가시지 말고 바로 집 앞에 가벼운 산책, 그냥 집 앞에 왔다 갔다 한 15분 정도 그냥 지나가는 강아지도 보고 지나가는 사람도 보고 뭐 지나가는 오토바이 소리도 들어보고 하면서 그렇게 아침 저녁 하루 두 번 정도 10분에서 한 15분 정도 그 정도만 이렇게 시켜주셔도 사회화기를 놓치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사회화라는 거. 그 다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서열하기. 얘들은 5에서 8개월령, 그때가 서열하기인데 그 전에는 서열이라는 걸 몰라요.